모든 미사일 발사.
스파이크 설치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Together, together. One bullet, one bullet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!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入
절야광.
ったらわかる、入ったらわかる。
ミッド2。
One B main.
스파이크가 중앙에
ごめん、もうそられたからお前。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本体。
폭탄 받아라. 가서 처치해. 폭탄 간다. 어디 숨었어?
B main.
수류탄!
Wow, good job.
이게 다인가 봐.
ない。
너무 좋아요, 레이즈.
여기야. 끝이다. 30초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あ、いた、ヘブンいた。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날아라 기절봇! 내가 왔어. 지원봇 달려!
공격 시작. 스파이크가 공격팀 시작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간다. 시작 재장전. 자, 가자. 끝이다.
범위술탄 전개. 범위술탄 세명 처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간다.
조심해라. 괴물 간다.
시작. 찌릿할 거다. 너무 간다.
스파이크 설치.
어리석긴 궁극기 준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자, 가자. 카운트다운 시작. 에이. 떨어졌습니다.
넌 끝이야. 눈 가려라. 머리 조심. 여기야. 항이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벽 올라간다. 항이요. 어우, 부끄러워.
놈들을 처치.
어딜 감히. 눈 조심해. 팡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셋이다. 예. 적 사살.
시야 차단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잠재웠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세 번째다. 앞쪽 정찰 중.
스파이크 설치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충전이 필요해. 눈 조심해.
모든 미사일 발사.
아, 진단 진단 진단.
철거 완료.
시야를 훔치겠어. 눈을 가려주지.
나쁘지 않군.
퀀틴 체임버일 거야. 아, 이거 뒤에 하나 돌았다.
Main Jett.
<laughs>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하나 제압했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브림 본통 안테나 있거든, 이 새끼. 야, KD였을 수도 있어. 근데 지금 모르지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아이고.
모든 미사일 발사.
Nice.
너무 감정적이신데 형님.
드론이 파괴됐다.
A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,
Nice.
응.
천천히
Okay, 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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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가서 잡아.
Smoke, smoke.
네, 출동. 시야 차단. 꺼져. 네. 괜찮은 거 아니고?
야야야. 패스, 패스, 패스. 좌측, 좌측, 좌측. Nice.
개운하네.
시원해 있어.
램프 하나. 램프 하나, 메인 하나.
연막 투하. 이거 나 재장전 중. 적 발견. 이걸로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1초 만에 깨지면 B rush다. 아니네. 미안하다. Nice. 좋아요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니, 개꿀빠네, 이 새끼.
꿀이 아니야, 그냥 실력이야.
무결점 플레이. 스파이크 설치.
저 연막한 쇼트일 거야. 아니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네, 날리 시야 차단.
야, nice.
감시포탑 설치. 아프이더젠. 우리 운반자가 처치됐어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경계봇이 파괴됐어.
스파 있다니까.
그림자가 간다. 재장전 중.
스파이크 설치. 포탑 파괴. 카운트다운
네 위치는 파악됐다.
총 없지.
범위술탄 전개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재미있었어? 이제 내 차례야. 범위술탄 전개.
재장전 중.
하나 잡았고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제 넷.
싸우지 말자. 싸우지
응.
좀
표적 위치 확인 중. 하나 제압했다.
적군이 한 명 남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미안하지만 실력 문제야.
수류탄 발사. A 지점 적 발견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도망칠 곳은 없다.
그림자가 간다. 그림자 속. 시야를 훔쳐주지.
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한 놈도 남았다.
진짜.
One more, CD. Maybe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림자가 간다.
Catch D, catch D.
앞쪽을 차단한다.
충전이 필요.
스파이크가 공격팀 시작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잘 가. 시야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몰린 아니야.
전개.
야, 몰린 아니지 임마. 근데 싸워야지.
사이퍼 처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30초 남았습니다.
완벽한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처치 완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Last long.
수류탄! 폭탄 받아. 시 간다. 움직이자.
한 명 남았습니다.
준비.
안 됐지만 우리가.